캠핑을 떠납니다. 날씨가 갑자기 너무 확 더워져 가지고 저번 주, 저번 주가 아니죠. 며칠 전만 하더라도 선선한 바람이 그래도 좀 불고 했는데 어제부터 해가지고는 뭐 따뜻한 바람이 여름이구나 이런 느낌이 드네요. 이따 더울 때는 또 밖으로 나가줘야 도심에서 보다는 좀 시원한 느낌을 좀 맛볼 수가 있죠. 그래가지고 저번에 갔던 한탄강 오토 캠핑장으로 지금 출발을 합니다. 유자랑 같이 캠핑 자리를 사이트를 잡아가지고 두 대 이제 세워놓고 이제 차박을 하려고 합니다. 유자는 캠핑 장비가 거의 없다시피 해가지고 생으로 오늘 <laughs> 잘 거고요. 같이 고기도 좀 구워 먹고 식구들 전부 다 밖에서 지내는 맛은 또 어떤지 한번 느껴보고 싶어 가지고 부랴부랴 급하게 또 챙겨가지고 이제 또 나왔네요. 출발할 때 완충을 했는데 완충을 하니까 삼백십이 킬로미터가 떴어요. 그리고 이제 에어컨을 켜니까 삼백구 킬로미터 떠가지고 지금은 이백구십칠 킬로미터 지금 나오고 연비는 오 점 구 킬로미터 나오고 온도는 이십이 도, 공조기는 그렇게 맞춰놓고 출발을 했습니다. 배터리는 지금 구십오 퍼센트 상태네요. 후딱 가가지고 또 장비 세팅하고 이 맛을 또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세팅을 간단하게 했습니다. 레이 꼬리 텐트 쳤고 옆에 유자 뭐야 근데 아무것도 없어.
아, 오늘도 촬영해요? 막 이게 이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막 에어컨 있고 콘센트 있고 선풍기 있고 다 끝난 거 아닙니까?
콘센트에 브이투엘을 <laughs> 해가지고 선풍기, 이거 서클레트도 아니고 집에 있는 선풍기 아니야 이거.
집에 있는 선풍기 딱 들고 가서 하면 됩니다. 구했어요. 중고나라에서 육만 오천 원 주고 샀습니다.
십오만 원인가?
정품은 그 정도 할 거예요.
그 정도 하고.
근데 이제 중고나라에서 차 뽑고 어, 나 캠핑 안 다니는데 필요 없는데 하시는 분들이 딱 그냥. 근데 현대 거 샀어요.
아, 현대까지도 상관없어?
네, 이게 다 호환이 되더라고요.
음.
아주 잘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요렇게 해서 힘들게 이제 꽂았는데 선풍기 하나 돌리고 있다.
네, 이거 돌리려고 들고 갔어요 오늘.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laughs> 아니 이렇게 차박하면 밖에 그냥 세워도 안 돼?
맞아요. 함께 한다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죠.
아, 함께 한다. 일단 그러면 맥주 한 잔부터.
아, 이거 저번에 영상으로 봤어요, 산 거.
어, 좋잖아 이거.
오, 튼튼하다. 이거 뭐 저번에 고릴라 거기 가서 샀다고요?
어. 음, 고릴라 캠핑 가서 샀는데 편해.
죽이네.
네, 세팅을 마치고 이렇게 <laughs> 레이와 EV6 그리고 선풍기 그리고 유자. 여기 진짜 그늘막 하나만 준비를 해도 완벽하게 될 것 같고, 여기 레이는 앞에 나중에 도킹 텐트로만 바꾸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총 인원 네 명과 차 두 대 들고 왔는데 캠핑 보조 배터리.
레이가 캠핑을 왔는데 보조 배터리를 안 들고 오네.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필요하면은 여기서 쓰시면 돼요.
<laughs>
레이의 보조 배터리. 근데 다음에 올 때는 그늘막 하나 정도 있으면 좋겠다. 햇볕이 확 안 쬐도 그게 있으면 훨씬 시원할 것 같아.
없어도 너무 없어 보이네요.
네.
<laughs> 다들 <laughs> 저렇게 치고 있는데.
어, 우리는 가족이 있잖아. 가족이 있잖아.
새끼들이 배고프다 해가지고 먼저 지금 고기를 굽고 있는데, 유자가 사라고 해서 산 숯불 등심, 아 숯불 목살 사고 맛조개 이렇게 샀는데, 맛조개는 처음 한번 구워 보는 거예요.
예. 목살. 음.
비주얼이 뭔가가 좀 있어는 보여. 이거 사자고 해서 산 거야.
아니, <laughs> 맛조기는 아빠가 사자 했잖아요.
맛조개는 근데 요거, 요거 말이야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어, 이게 숯불용이 돼가지고 엄청 두툼해.
음.
앞에 삼겹을 한 판 구웠는데 목살도 완전 어디 뭐 스테이크 굽는 그런 느낌이 나.
음. 이거 흑돼지입니다, 이게.
어, 강적들을 만났습니다. 도대체 구워도 구워도 끝이 나질 않네요.
아.
이제 일 차 목살, 이 차 삼겹살, 삼 차 맛조개, 사 차 새우를 굽고 있어요.
오늘 영상 컨셉이 뭐예요?
먹자. 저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저렇게 계속 처먹처먹 하고 있습니다.
시험 끝났으니까.
네, 오늘 딱 봐주겠어. 우리는 지금 요렇게 있는데 다른 쪽은 이제 텐트가 어마어마합니다.
하잡초.
아, 이게 우리는 이 자연과 함께하는 삶, 레이차와 보조 배터리, 이거 뭐 충분하지 뭐. 저녁이 깊어지고 있는데 마나님이 오셔가지고 벌써부터 제가 욕을 한 바가지 들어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스레인지를 안 들고 왔네요. 저번에는 그러니까 다 챙겨왔는데 오늘은 니네들 오고 막 이러니까 여러 가지 챙길 게 많아가지고 뭘 잘하는데 뭔가 꼭 한 가지씩 이게 빠져.
흥분을 하셨네요. 내가 아빠를 닮았구나.
근데 이 놀랄만한 일이 있습니다.
제가
이 캠핑장 앞에 편의점이 있는데 저 편의점이 우리 구독자님이시래.
딱 들어갔는데, 어?
오.
유튜버 아니세요? 아빠랑 아들이 하는, 거기서 아빠랑 아들이 나왔다는 거는 이 콧구멍이 닮았기 때문이거든요. 구독자님.
네.
네, 감사합니다. 얼음 샀습니다, 거기서.
그래서 얼음 제값 주고 <laughs> 제대로 사왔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우리 마나님이 직접 끓여주시는, 회사에서 가스레인지를 빌려와가지고 해주시는 이 김치찌개.
아빠
아, 색깔만 봐도 좋지 않아? 그리고 이제 새우 열심히 굽고 있습니다. 일단 오시자마자 요건 한 바가지 먹었지만 또 해주시는 거 열심히 한 바가지 먹겠습니다.
먹어야죠.
어, 김치찌개 라면을 넣었네요.
아, 너무 싱거워서 애들이 라면을 먹고 싶다고 해서 넣었는데 김치찌개 양념을 하나도 안 갖고 왔어요.
라면이? 음. 어, 이건 뭐야?
쌈장이요.
쌈장.
마법의 가루입니다. 여기 먹다 남은 뭐 양파나 마늘이나 이런 걸 다 넣고 끓이시면 돼요.
음. 점점 여기다 햄만 넣으면 부대찌개인데?
햄이 없잖아요. 김치찌개예요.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다 됐는데 한번 먹어봐. 맛이 어떤지.
Oh my god. Mm, that kimchi jjigae is really great.
아, 미치겠네. 한 대 때릴 수도 없고.
I think that very hot. Mm, oh my goodness. Yummy, yum. 진짜 맛있어요. 김치가 진짜 끝내주네. 아, 아, 퍼펙트.
고모의 맛, 손맛이지. 쌈장을 이제 추가를 해서 아, 맛이 조미가 이제 팍팍 되어 있을 겁니다.
아, 쌈장 넣었어요? 아, 맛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 라면은 이 불때 이 느낌이 어떤 맛일까 참 기대가 돼요.
라면 is totally special tasty for you.
맛이 진짜 좋네요. 이렇게 돼지고기 들어간 이게 최고지요.
오늘은 남는 돼지고기가 없었어요.
That to do.
일단 여기서 한 대 때리고 시작하겠습니다.
No, I'm Englishman.
삼 차에 이제 접어들었습니다. 증류주 이런 거 이제 마셨고요. 봄베이를 이렇게 하이볼로 타서 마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낮에 엄청 더웠는데 삼십이 도까지 올라가고.
음. 네. 요 근래 중에서는 최고 더웠어.
네.
그래서
근데 여기는 한 개도 안 더워요.
어, 여기는 야외에서 이렇게 먹으면은 더울 수가 없죠. 끝내주거든요.
우와.
밤에는 조명을 받아야 이쁜 것 같아요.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불멍하기에는 이제 거의 막바지 아닌가 싶어요.
덥네요.
<laughs>
지금 온도가 이십사 도인데 불멍을 하고 있으니까 바람은 솔솔 불어서 괜찮긴 한데 훅훅 더운 바람이 이제 들어오긴 합니다. 조명이 이 점 오 미터 정도 밖에서 밝히고 있는데
역시 비싼 게 좋네요.
사실 굉장히 좀 어두울 줄 알았거든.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싼 전구를 쓰면은 이 깜빡깜빡깜빡거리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 그런 거 없이 눈의 주파수랑 거의 이제 맞다는 거거든. 그래서 눈에 피로가 없는 거야. 역시 이런 뭐 사고 할 때는 마나님 말 듣는 게 최고입니다.
<laughs> 국내산이 최고예요.
짱입니다.
<laughs>
제가 또 욕을 먹고 있습니다. 마나님 드리려고 지포를 사왔는데 지포를 참 좋아하거든요. 평소에는. 제 손에는 서른세 마리의 지포가 있습니다 하고 딱 했는데 욕을 한 바가지 또 먹었습니다. 지포입니다. 지포. 지쓰리도 아니고 지포. 손바닥에 이제 또 요 정도 딱 들어와요.
아니, 아빠가 손이 크네.
니 손 해봐. 지포가 작네. 됐네.
제, 제 얼굴로 다 가려져요.
오, 큰데? 어, 나도 다 가려지는데? 사실 이렇습니다. <laughs> 그래도 욕은 한 바가지 먹었지만 제가 또 맛있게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불이 원래 이렇게 센 불에 구우면 안 되는데 집게도 너무 작고 불도 너무 세고 이게 잔불에 구워야 맛있거든. 이런 거는 포들은. 어우, 뜨겁습니다. 어우, 뜨거. 요렇게 지금 테두리만 익은 지포가 구워졌습니다. 아, 또 욕 한 바가지 들여 먹겠네.
아, 이거 우리 조그만 새우깡 좀 보여주시지.
새우깡 딱, 딱 이게 좋아.
왜 이렇게 작아요?
새우깡.
응.
이러면은 큰 새우깡인데 이러면 작은 새우깡. 별들의 견물을 봐. 지금 이제 사 차 음식이 준비됐습니다.
What is this? 막창.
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덜 익었습니다.
까다로운 고객님의 크레임이 들어와서 다시 좀 구워왔습니다.
다시 한번 once again 해보겠어요.
네, 어떠신가요?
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아, 이거죠.
오, 아, 이거야?
이거요. 이 정도는 구워야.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곱 시 오십삼 분이고 배터리는 칠십 퍼센트 남아있고 여기는 이백오 킬로미터 이제 갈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네요. 온도는 밤에 이십삼 도로 맞춰놓고 계속 자다가 아침에 조금 더워서 이십이 도로 바꿨습니다. 일곱 시간 남짓 이제 에어컨 계속 틀면서 십육 퍼센트 정도 사용을 했네요. 이브이 식스랑 레이 EV 과연 얼마나 많이 실려있을지 그게 또 궁금해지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EV6, 요게 이제 어젯밤에 차박을 한 장비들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 이제 매트, 간단한 개인 위생품들 요 정도 들어가도 꽉 찼어요.
맞습니다.
지금 뒤쪽에서 보더라도 자리가 그렇게 넉넉하진 않아. 전고가 들어갈 공간도 많지 않아.
문 닫으면은 뒤가 꽉 막혀 보입니다.
딱 하면은 요 정도 공간, 캐리어 한 두세 개 정도 들어가면 더 꽉 차고 끝이네 그냥. 이거를 열면 굉장히 크게 보여, 옆에서 볼 때는.
악어 입처럼 이렇게 벌리고 있으니까 이, 이 공간이 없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많이 싣고 다니려면 여기 짐을 싣고 요 노끈으로 해가지고 <laughs> 묶어가지고, 옛날에 우리 이사할 때 그리 많이 다녔는데.
아, 그러면 신고 당합니다, 요즘에. <laughs>
<laughs> 차는 큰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다. 이제 레일을 한번 딱 보면은, 아, 자, 전동이 아니네요.
어, 전동, 전동이 아니에요?
예, 요렇게.
야,
어, 딱 보면은 캐리어 두 개밖에 안 들어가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쪽에서 열면은 요렇게 하고도 앞공간도 남아있고,
와, 미쳐버렸다. 이게 선풍기까지 들어가고 어제 펼쳐놓은 거 다 들어간 거잖아요.
어, 의자 들어가 있고, 그러고도 공간이 남아있어요.
와, 레이가 공간 확장성 미쳤다.
뭐 차는 작지만 공간으로 따지면은 훨씬 많은 공간을 가지고 있다.
EV6 완패! 또 댓글에 그 말이 있을 수 있거든요. 야, 씨, 이 차는 그렇게 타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맞아요? 아닌데 보여드리는 거야.
유자 유자 유자차.
새벽에는 비가 조금 왔었는데 비는 다시 좀 개었고요. 근데 어제 저녁은 뭐 가까운 여기 한탄강 캠핑장 와가지고 식구들이랑 같이 앉아서 육차까지 뭐 먹고 <laughs> 잔 것 같아요. 매너 모드로 해서 서근서근서근하게 차 두 대 사이트를 예약을 했기 때문에 조용히 가운데 다른 팀의 방해가 안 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가족들하고 다 같이 가서 차박하는 것도 뭐 재밌는 추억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또 캠핑을 나가게 되면 이제 좀 걱정이 되는 게 더위와의 싸움을 어떻게 또 헤쳐나가야 되나 이런 고민이 조금 있는데, 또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재미있게 캠핑 라이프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족들과 함께 먹자 캠핑으로 보낸 차박이었습니다. 아, 역시 근데 이브이 식스보다 레이가 짱이네요. <laughs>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캠핑 할 수 있는 곳 찾아가서 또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